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단번에 이루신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할 수 있다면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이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야말로 더욱더 우리들의 양심을 깨끗하게 해서 우리로 하여금 죽은 행실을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그는 첫 번째 언약 아래에서 저지른 범죄에서 사람들을 속량하시기 위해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셨습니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음을 말합니다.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 송아지와 염소의 피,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같은 모양으로 그는 천막 성전과 예배의식에 쓰이는 기구들에게도 피를 뿌렸습니다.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었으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옛 언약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결하는 최종적이고 완전한 통로로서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새 언약 관계 안에서 들어갈 문을 여신 사건입니다. 세상적 욕망에 가득 차 있다면 영원한 생명 기업을 약속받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는 삶이 아닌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영원한 약속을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우리의 가장 좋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신 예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도록 피 흘리신 예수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단번에 이루신 영원한 속죄이며 더 이상 동물의 제사를 드리는 수고를 멈춘 사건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계획이었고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은 이제 더 이상의 동물의 피제사가 아닌 믿음의 제사를 받으시는 사건이 되었고 형식의 제사보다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제사가 더 중요함을 말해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 받은 사람들의 목숨값이며 새 언약을 맺을 때 사람들의 생명 대신 내어놓은 목숨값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만큼 값지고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삶이니 우리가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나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내 삶의 욕망을 위해 달려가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힘쓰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